WEA가 표방하고 따르고 있는 신앙 고백은 무엇일까요? WEA 1846년 태동 이래로 성경의 가치와 복음의 순수함을 지키기 위해 고군분투해 왔습니다. WEA가 무엇을 믿고 있는가 하는 것은 WEA가 표방한 신앙 고백과 공식적인 문서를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WEA가 태동 단계부터 지속적으로 표방해온 7가지 신앙 고백은 WEA 홈페이지에 정확히 게시되어 있습니다. 이를 보면 WEA는 첫째, 성경의 무오류를 확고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둘째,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고 있으며, 셋째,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과 대속적 죽음, 육체 부활, 승천, 중보적 사역, 재림을 믿습니다. 넷째, 행위가 아닌 그리스도의 흘리신 피를 통한 믿음으로 얻는 구원과 성령에 의한 중생을 믿습니다. 다섯째, 믿는 자 가운데 내주하셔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시는 성령을 믿습니다. 여섯째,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교회를 믿습니다. 일곱째, 구원받은 자들에 대한 생명의 부활과 타락한 자들에 대한 저주의 부활을 믿습니다. WEA의 신앙 고백은 가장 보수적이고 개혁적이며 복음적인 신앙 고백이라고 알려진 근본주의 5대 교리와도 거의 동일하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WEA의 운영의 가장 중요한 근거가 헌법입니다. WEA 헌법 제4장에는 앞에서 열거한 7가지 신앙 고백을 고수하고 이에 충실한 이들과만 교류와 협력이 가능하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WEA 회원의 자격도 위의 신앙 고백과 함께하는 복음주의 단체로 한정하고 있습니다. 헌법 서문에는 WEA가 복음의 확장, 복음의 변호와 확증, 복음 안에서의 교제를 위한 연맹체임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WEA의 운영 규칙에도 회원의 자격이 엄격히 규정되어 있습니다. 더구나 WEA의 신앙 고백을 위반하거나 이를 준수하지 않을 경우에는 회원 자격을 정지시키도록 되어 있고, 심지어 WEA의 평판을 실추시킬 때에는 회원 자격을 박탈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WEA가 어떤 단체인가는 그 단체가 표방한 공식적인 문서와 사업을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WEA 구호는 복음, 정통, 보수입니다. 그리고 2025년 서울총회의 주제는 모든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자입니다. 우리는 WEA가 표방한 신앙 고백이 이미 구축되어 있는 연맹 네트워크를 통해서 전 세계로 가장 효과적으로 전파되도록 힘을 모을 것입니다. 서울총회를 계기로 전 세계에 그리스도의 푸르고 푸른 계절이 도래하도록 달려갈 것입니다.